지피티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프롬프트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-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이 전기톱입니다. 전기톱인데 생각보다 이미지가 좀 복잡하기 때문에 이 이미지로 제가 배경도 바꾸고 누끼도 만들어 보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미지를 여기다 첨부를 하고 첫 번째 프롬프트는 기본 버전과 그 다음에 고급 버전이 있는데 고급 버전을 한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좀 멋있게 나오고 있죠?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제가 진짜 여러 이미지를 만들었거든요. 정말 많은 이미지 작업을 했고 보이시죠? 엄청 이 정도면은 배경을 바꾸고 이거 상세 페이지에 쓸 정도가 되거든요. 거의 깨지지 않았습니다. 제품의 원본 이미지들도 그대로 있고 오히려 더 선명해졌죠. 제 손도. 두 번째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네, 누끼컷을 만드는 프롬프트를 넣을 거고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누끼를 얼마큼 잘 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누끼가 잘 따졌죠? 이 정도면 되게 잘 따지, 따진 겁니다. 두 번째는 이렇게 누끼를 만들었고 세 번째도 새 채팅을 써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복사해서 새 채팅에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세 번째 프롬프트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 있고 어, 생각보다 괜찮은 퀄리티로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네요. 약간 뭔가 좀 이 헤드폰도 쓰고 있고 어, 이 정도면은 너무 괜찮은데요? 저는 이 정도 퀄리티면은 어, 그냥 상세 페이지에 연출컷 정도? 그래서 실제 이런 느낌을 주는 정도로는 충분히 써볼 만할 것 같습니다. 사용 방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Professional instruction manual design으로 사용법 가이드를 제작해줘. 만들어진 거 볼까요? 네, 체인이 단단히 고정, 고정하세요. 보호장비 착용 후 천천히 절단하세요. 그리고 배터리 관리, 그 다음에 습기 없는 곳에 안전 보관하세요. 이 전체적인 구성은 괜찮거든요. 만약에 제가 이거 활용을 한다고 하면은 여기에 있는 텍스트만 좀 수정을 해서 이 포맷을 활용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엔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케이스는 조금 더 복잡하죠. 복사해서 패키지 렌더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퀄리티면은 나쁘지 않죠. 제 브랜드 로, 로고 들어갔고 나중에 이 컬러를 좀 바꾸겠죠. 블루에서 어, 주황색으로 바꾸고 그다음에 여기 라인도 바꾸고 이런 컬러들이 다 바뀔 겁니다. 이런 배터리 들어가고 체인 들어가고 전기톱 들어가는. 근데 이렇게 전체적인 그 패키지 이미지를 딱 제가 원하는 컬러와 어, 디자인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하면 저는 이거는 충분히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